안녕하세요. 이보라의 쉬운 골프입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골프는 이제 안녕! 오늘의 레슨은 임팩트 순간에 헤드가 자꾸 열리는데 어떻게 하면 헤드가 안 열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헤드를 임팩트 순간에 열지 않으려고 자꾸 닫으면 훅이 심하게 나거나 미스가 너무 발생하는데 이걸 정확하게 어떻게 잡는지, 잡는지 좀 알려주세요 하는 분들을 위해 제가 연습 방법과 레슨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그 헤드가 열리시는 분들을 공통적으로 보시면 내가 임팩트 순간에 정확하게 어디 부분에 내가 집중도를 올려야 되고 어떻게 헤드 부분을 맞춰놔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준비물 하나를 준비해 봤는데요. 티 하나와 장갑을 준비해 주시고 장갑에 이렇게 티를 치고 이렇게 티를 수직 방향으로 천장을 바라본 상태로 티를 올려놔 볼 거예요. 이걸 왜, 이걸 뭐 하자고 여기다가 자꾸 올려놓고 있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거를 왜 제가 이걸 표시를 했냐면요. 어, 우리가 순간적으로 임팩트 순간 때 헤드가 내 손이 헤드와 손이 어디로 움직여지는지 확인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어, 이렇게 육안으로 크게 확인할 수 있는 티를 한번 사용을 해봤고요. 이렇게 티를 사용하신 상태에서 무엇을 해볼 거냐면 우리가 백스윙을 가고 하체 턴을 하고 임팩트를 맞는 순간에 헤드가 열리는 건 오케이, 알았어. 근데 어떻게 돼요? 내 티 방향도 반대, 오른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자, 그러면 내 헤드가 열리는 부분을 살짝 닫아볼게요. 살짝 스퀘어로 닫으면 어떻게 돼요? 내 왼손등이 타겟 방향을 바라보는 거를 충분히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의 이 핵심 포인트는 내 왼손등이 타겟을 바라본 상태로 임팩트를 만들어준다. 이것만 기억하시면서 우리 요렇게 티, 티 꽂아 놓으시고 왼손등 임팩트 때 어디 방향? 타겟 방향 기억하시면서 연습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연습 스윙에서는 요렇게 임팩트 때 아, 알겠어. 알겠어. 요렇게 아, 임팩트 때 내 왼손등이 타겟 방향으로 요렇게 바라보면 되는구나 하시고 스윙 오셔서도 바로 풀스윙 하지 마시고 백스윙 가주신 상태에서 임팩트 때 탕! 내 왼손등이 타겟을 바라보고 있는지 요 연습 계속 내가 정확하게 닫히거나 열리거나 하지 않는 상태로 스퀘어로 내 왼손등이 타겟을 바라보고 있는지 계속 연습해 주시면서 보다 내가 헤드가 자꾸 열리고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자꾸 자꾸 닫으면서 아예 잘못된 샷들로 인해 미스샷을 많이 발생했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계속 줄이면서 슬라이스 잡으시고 헤드 열리는 타이밍 요렇게 가시던 거 타겟 방향으로 전환해 주시면서 우리 보다 쉽게 헤드 컨트롤 할 수 있는 방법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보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